민주당 일부 지지층에서는 이런 입장 보이고 있습니다. 비가 내릴 때는 동지와 함께 비를 맞아야 된다. 박찬대 의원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은 경우고요. 박찬대 후보의 입장에 지지 표명했던 노종면 의원도 같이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초반에 민주당 내부에서 강선우 의원의 임명 강행의 목소리가 높았던 배경은 뭐냐 하면, 흔히 이제 그동안에 진보 정당에서 후보자를 내면 보수 언론에서 공격을 하죠. 도덕성 공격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까지 문재인 정부 때는 소위 보수 언론이 정해놓은 도덕적 그 범위, 도덕적 잣대에 놀아났다. 그래서 밀렸다. 그리고 그것이 지지율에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분석을 했고, 여기에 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과거의 경험 플러스 강성의 목소리, 당원들의 목소리가 반영이 된 거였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진숙 그 낙마에도 불구하고 강선우는 그대로 간다가 결정이 됐던 겁니다. 저는 뭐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다고 봐요. 근데 문제는 소위 말해서 보수 언론이나 또는 뭐 중도의 여론, 언론에 의해서 뭐 소위 그 정해진 도덕잣대, 이것만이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예.
사실은 지난 대선 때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찍었던 많은 분들, 특히나 이제 당원은 민주당 당원은 아니고 권리당원은 아니시지만 일반 국민 가운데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찍었던 많은 국민들이 이번에 강선우는 안 된다라고 하는 이 의견이 굉장히 높았어요, 여론이. 결국 그 여론이 60%가 넘는 강선우에 대한 부정 여론으로 나온 거고요. 저는 그런 점에서 보수 언론에 진 게 아니다. 국민 여론에 진 거다. 이렇게 인정을 해야 된다고 보고요. 그리고 박찬대 원내대표가 그래서 당 뭐 등에다 칼 꽂은 거냐? 그렇게 보면 안 되죠. 지금 여권의 의원이 낙마를 하면 누구에게 이득이 됩니까? 아무에게도 이득이 안 돼요. 그거는 뭐 박찬대에도 이득이 안 되는 거고 정청래에도 이득이 안 되는 겁니다. 중요한 건 그래서 뭐 이것이 지금 소위 말해서 정청래 의원이 조금 더 권리당원에서 우위가 있었던 거는 인사를 강행하자 이것 때문에 아니었어요.
예.
핵심은 국민의힘이 보수 우경화되는데 민주당이 이럴 때일수록 정신 바짝 차리고 국민의힘 더 밀어붙여야 된다. 이 원동력, 즉 국민의힘의 전당대회에서의 극우화가 나비 효과를 미쳐서 민주당 내의 권리당원들의 강경한 목소리가 더 커졌기 때문에 전대에서 우세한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에 박찬대 이제 변수가 돌아온 겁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면 박찬대 변수는 아, 이재명 대통령은 민심에 민감하구나. 근데 박찬대도 민심에 민감하네. 그리고 일반 국민들이 봤을 때도 아, 박찬대가 좀 더 합리적인 것 같아. 상대적으로. 그러면 55%의 권리당원 투표가 있고요. 나머지는 일반 당원 투표하고 국민 여론이 30%거든요.
예.
그러면 국민 여론에서는 박찬대 후보가 어느 정도 격차를 줄이는 효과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그렇다고 그래서 박찬대로 확 쏠리느냐? 그렇지 않은 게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이미 권리당원 55%를 쥐고 있는 이 권리당원에서 애초에 출발점은 국민의힘의 우경화 때문에 똘똘 뭉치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지금 강선우 사태로 인해서 이거 보수가 더 기세등등해지는 거 아니야? 이런 우려를 하는 권리당원들이 이럴수록 우리는 더 똘똘 뭉쳐야 돼. 정청래로 더 결집하는 효과가 좀 분명히 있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다소 격차는 지금 아직 이제 일반 여론조사는 아직 나타나지 않고 당원 충청권과 영남권 권리당원 투표만 지금 개표가 된 상태거든요.
예.
그러면 일반 여론조사에서 박찬대 후보가 좀 올라가더라도 격차는 좀 줄어들 수 있을지언정 큰 틀에서의 변화는 국민의힘의 우경화, 이걸 우려하는 당원들의 강성 당원들의 결집, 이것이 결국은 정청래 후보에게 우세한 판으로 가는 거 아니냐, 저는 뭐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정청래 후보가 두 분의 말씀은 점점 더 유리해지는 모양새다 이런 말씀이셨는데 이 모든 것의 시작은 국민의힘의 우경화라는 얘기 박창환 교수께서 해주셨는데.